점프! Hey, this is double jump! <laughs>
A few moments later.
센티넬의 캐릭터인가봐요. 야, 이거 몇 세 게임이냐? 응? 왜 크기, 뭐야? 야, 몬헌의 바슬이 여기 있네. <laughs> 키워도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안 드네. 어, 근데 존나 신기하다. 이런 게임이 있었다고? X축, Y축, Z축 다 나왔네. 이 게임의 정체성이 뭐지? 아, 스태미너가 있어? 스테가 있다고? 왜 소울류야? 소울은 아니겠지? 이게 무엇보다 에러가 있는데요. 십자키가 작동하는 게 아니라요. 스틱으로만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바꿔? 어, 이건가? 확실한 거는 이거 키마로 해야 되겠다. 왜냐면 패드로 해본지 않은 애들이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클베인데 움직임이 많이 엉성하긴 해요. 그냥 온라인 게임이라고 만약 하면은 이해할 수 있는데 움직임이 엉성한 거면은 무슨 게임인지 몰라가지고.
자, 유적까지 돌격이다!
대검 삼 차지네 이거. 하! 이 단 점프도 되네요. 그러면은 이 단 점프 대신은 안 되는구나.
이렇게 저항이 심한 걸 보니 유적에 뭔가 있는 건 확실해.
그로기인가봐 이거? 근데 그로기 때 뭐 하라고 나와 있는 게 없는데? 기력 같은 건가? <laughs> 아니 방금 뭐야 이거? 아니 방금 뭔데? 아니 칼을 찔러가지고 이거를 던졌잖아. 근데 던졌는데 무덤에 착 했는데 그게 철푸덕 하면서 달라붙어. 뭔가 애니메이션이 <laughs> 좀 웃기긴 하는데. Hey, this is World Then Vindictus. Very bad animation detail. 사 분기 나올 게임이라고? 그럼 얼마 안 남았잖아. 테라가 진짜 재밌었다 생각. 그러니까 온라인 게임이면 어느 정도 그런 모션 디테일이 빠른 건 어쩔 수 없긴 하거든. 몇 개는요. 많이 그쪽을 좀 희생하는 느낌이 강하긴 하거든요. 엠엠오알피지 그런 게임들은요. 아 맞다. 이거 생각해보니까 반박할 게 있어요. 요새 나오는 모바일 게임들 있지. 이거 있지. 이게 차라리 나아. 이 게임이 몇 가지 모션만 아니면 이거보다 디테일은 많이 챙긴 것 같은데. 아니 왜 이렇게 어색하지? 드래곤즈 도그마 원하는 느낌이네. 물에 빠지면 어떻게 돼? 너 누구 때리는 거야? 마영전이 잘 만든 거였구나. 움직임이 진짜 드래곤즈 도그마 원이네요. 굉장히 딱딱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애니메이션이 중간에 이음새가 없고 굉장히 딱딱합니다. 아, 오딘이 훨씬 나아 보인다고? 그러지 않나? 왜 이렇게 이상해 보이지? 점프할 때 뭔가 박차가지고 점프하는 느낌이 아니라 이게 이 단 점프래요. <laughs> 퍼스트 디센던트 이 단 점프를 보라고. 그게 낫지 않냐? 어. <laughs> 뭐 무중력을 점프하는 것 같아요. 무중력. 절대 이천이십오 년 게임 quality가 아닌데요? 야, 엠엠오알피지라고는 해도 이 정도는 좀 심하잖아. 올해 말 출시예요. 그러면 우리 예를 들어보자. 작년 시월 십일월에 와이즈 베타였지. 그 다음에 다섯 달 뒤에 나온 거거든? 네 달인가? 네 달쯤 뒤에 나왔잖아. 근데 이게 지금 유월 달이잖아. 십일월, 십이월에 만들 수 있겠어? 티엘이 잘 만드는 거였구만. 팍 식어버린다, 팍 식어. 원래 식을 것도 없었는데. 빈딕투스가 훨씬 낫네. 불소 접해볼까? 당장에 불소가 지금 이거보다 낫지 않나? 아니, 나 커마창에서 좀 감동하긴 했거든? 조금은 감동했어요, 커마창. 물론 마영전만큼은 아닌데. <laughs> 점프! Hey, this is double jump! <laughs> 야, 닌텐도 게임! Donkey Kong! I say, this game is garbage! Characters animation is Dragon's Dogma one! Hey! 아, 존나 웃겨, 씨. 어, 이러니까 개콘이 망하지. 야, 불소 설치해볼까? 야, 이거 어떻게 끄냐? 야, 어떻게 끄냐, 이거? 끄는 것도 숨겨놨네, 씨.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잠깐, 서버 통합됐나? 다 경국기색이야 왜? 나 원래 일취월장이었는데? 아, 그럼 서버 하나예요? <laughs> 그때 당시 에스에스디 아닌 컴퓨터로 이걸 로딩하려면 한 세월이었는데. 그치, 엠엠오알피지가 이런 느낌이지. 이거 그 춤 아니야, 이거. 원더걸스 춤 아니냐? 야, 훨씬 부드럽네요. 아까 크로노보다. <laughs> 크로노보다 훨씬 낫네, 씨. 이천십이 년에 나온 게임인데. 발차기 한 번 딱 때려보고 이제 느낌이 오잖아. 야, 이거 뭐냐, 이거? 비너스 보조개가 왜 여기 있냐? 점 두 개 보이지? 엉골 위에 Y자에 점 두 개 보이지? 보이죠? 이천십이 년 게임인데 비너스 보조개가 있네? 네, 삭제 어떻게 하냐 이거?